야, 야, 야.
어?
야! 뭐야 이거!
왜?
이게 뭘까요? 와, 개쩐다 이거. 아, 이게 보스인가?
으야.
골렘 부술 수 있나? 어, 골렘 부술 수 있다. 골렘 공격!
없어지는데 골렘 그냥? 쟤네 근데 뒤에서 막 주술 걸어준다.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어, 야, 이거 캐. 이거 장식용으로 쓸 수 있어. 크리스털 램프.
얘네한테 맞아도 동굴인 빵이 나오는 게 레전드.
<laughs> 뭐 마법사도 밥 먹어야죠, 그죠?
미친 형 너무 아프다. 그걸 해야겠어.
오, 야, 골렘, 골렘! 움직인다, 골렘. 오, 걸을 때마다 불꽃 나요. 대박.
오.
새로운 몬스터는 언제나 고대 수호자 반지.
오, 반지, 반지, 반지! 좋은데? 던전 탐험하는 것 같아.
재밌다.
오케이.
좋아. 바닥을 깔 거가 필요한데 나 지금 블록 없어.
나도.
캐져?
<laughs> 채굴 피해가 너무 낮대. 캐지긴 할 듯.
와씨, 얼마나 더 높아야 되는 거지? 나 그럼 블록을 좀 캐오자. 어? 달 꼬집개,
달 꼬집개란 아이템이 있어?
태양 꼬집개, 얼음바람, 핏빛 날개.
응? 무슨 소리야?
주문을 외워봤어. 장난이고 주변에 있는 벌레 이름이야.
여기 나비 있는데?
걔가 그 핏빛 날개야.
잠시만 형, 이거 근데 보트는 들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혹여나 죽으면 여기까지 걸어와야 돼.
답이 없긴 하다. 인벤토리에 넣어야겠다.
형, 아까 주운 반지 뭐야? 궁금한데.
고대 수호자 반지 최대 체력 18, 보스에게 받는 피해가 증가한다고? 아, 7% 감소라고 밑에 써있구나. 별론데요?
그러게.
이거 뭐 어떻게 다 챙겨가?
근데 뭐 세트 효과도 없고 뭐 상관없을 듯?
응, 가자.
뭐야, 이거 골렘 하나 있던 거 죽인 듯? 내 펫이.
강한걸? 아! 한번 맞아보고 싶어서 맞아봤어요. 절대 컨트롤 미스가 아니랍니다. 뭐 되게 깊숙이 들어간다. 도서관이 있네?
화살로 쏘니까 다 부서져. 붐.
쟤네 입장에서는 진짜 잘 살고 있었는데 다 부숴버리는 우리가 너무 밉지 않을까?
이건 뭐지? 오이.
어? 조상님들의 영혼이 깃들어져 있는 기둥이었던 것 같은데.
오, 형.
야, 오른쪽 골렘!
아, 근데 펫이 진짜 세다. 이 변하는 골렘이 따로 있나?
그런 것 같아.
근데 아닌 것 같아. 그냥 부서지면 아무 아이템도 안 나와서.
그런 것 같아.
왜 이렇게 넓냐? 오, 형 옆에.
우와, 뭐야? 왕좌인가? 멋있다.
이거 뭔가 얼마나 좋은 아이템이 기다리고 있을까?
저기 애들 있다. 조심해.
아, 근데 이거 다 저거야. 다 구조물이야.
그러게.
아니 뭐 상자 같은 거 없어? 오! 형 팔색석 대형 망치.
아! 제발 그거 좀 주세요.
이거 봐. 짱이지.
제발. 아, 제발 저 주세요.
짱이지.
얘 초밥같이 생겼다.
근데 아이템 레벨 12레벨이야.
<laughs>
좋아 보이는데?
미친.
근데 이게 근데 뭐, 오, 뭐야?
오오. 오씨.
<laughs> 자, 형 줄게.
사랑해.
형 또 망치.
망치 개멋있게 생겼다. 일단 아래쪽 보자. 아래. 보물창고인가?
별거 없어.
뭔가 많긴 하네. 이거 다 부수면 아이템 나와. 너무 자질구레한 것들이 많이 나와서 문제긴 하지만 일단 다 부숴보자.
그래도 막 쓸모없는 게 나오는 건 아니라 가지고.
오케이. 창고 다 털었고요.
이건 뭐지? 오!
그것도 구조물이야?
벽난로, 벽난로.
대박. 우리 이제 동굴인에서 이제 좀 신문명인으로 진화할 수 있을 것 같아.
좀 지성인이 될 것 같은 느낌? 뭐 인테리어 몇 개 한다고 <laughs> 그러진 않겠지만. 상자다, 상자. 오!
어?
보초병 방패.
보초병 방패. 공격을 막아낼 시 에너지 충격파를 방출하여 막은 피해만큼 피해를 줄 확률 30%. 무조건 발동은 아니야. 일단 방패 챙겨가자. 아이씨 때로?
이래주면.
아이씨 때로?
와, 뭐가 이렇게 많냐? 왜 이렇게 넓어?
진짜 넓다. 와.
와, 지도 봐.
어?
지도.
와, 대박.
아니, 미로야, 거의.
<gasps>
오, 여기 막 그거 있어. 벽에.
뭐가 있어?
여기 막
설마 열리나?
뭔가 열릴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
그러니까 역사네.
뭐?
여기 보여? 우리 4명의 영웅들이 알 타고 와서 여기 쓸어 담고 애들 불태우고 탈출한다. 이런 내용 아님?
맞나?
뭐야, 컴퓨터야?
자판기?
고장난 자동 판매기.
진짜 자판기네.
진짜 자판기였네? 미친.
오요요요요요.
오요, 아, 이, 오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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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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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 요, 요.
오오오, 다 켜, 다 켜, 다 켜. 아이, 미친.
야, 야, 으아! 와, 근데 해터말 듣길 진짜 잘했다. 보트 우리 안 가져왔어 봐. 와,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 야, 얘네 리젠 된다.
마중 가야 되나? 깜짝이야.
어! 이거 봐라.
우와, 우와. 드디어 그 fireball 지팡이 상위 그거를 찾았구만. 좋다. 하나 더 없나?
얘네 잡다 보면 나와. 빨리 죽이자. 오, 딜 미쳤는데요? 500씩 들어가네.
진짜 세네, 그거는. 나도 지팡이 줘.
이제 어디로 갈까요? 그냥 계속 쭉 내려가 보자.
오모로스한테 가봐.
오모시로이 어딨니?
배 타니까 금방이긴 하네.
그러게. 야, 이거 땅 만들어서 갈 생각했으면은 뭐 접었겠다.
그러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오!
어, 우와! 뭐야, 배지잖아?
우와, 우와, 우와.
와, 진짜 커. 대형 이색산호.
나는 대형 핏빛 산호.
오호.
코앞인데?
코앞이라고?
오, 뭔가 입구 같은 곳이 있어.
오호.
여기로 들어오세요 이런 느낌인데. 여기 봐.
어, 그러네? <laughs> 딱 봐도 입구네.
오, 오.
오, 이거 들어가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 그 대형 미끼 없어가지고.
설마 보스가 5마리야? 그건 아니겠지?
아니지 않을까? 저기서 막 나오는 거 아니야? 이 부분 부분에?
오, 수중전.
뭘까? 여기를 다 땅으로 메꿔버린다면? 궁금하긴 하다.
땅으로 먹는 거보다 이 땅을 없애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어? 근데 이 땅 못 없애. 고정이야.
여기 물을 다 말려버린다면? 물이 없게 만들면
해볼까? 덮어버리기.
그렇게 해도 되나?
일단 알았으니까. 와, 진짜 멀리 왔다.
형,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형, 이게 뭔지 알아?
<laughs> 가지마. 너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겠다?
알았어.
<laughs>
<laughs> 아까 저기 유적에서 <laughs> 하나 있길래.
아, 또 유적에서 혼자 찾아온 거야?
오케이, 나 이거 타고 갈게.
잘가. 가서 먼저 정리하고 있어. 아니, 너무 멀어.
오는데 좀 걸리긴 하네. 포탈을 만들어도 되긴 해.
어? 야, 포탈 만들자, 진짜. 우리 재료 있잖아.
있지.
그럼 포탈을 좀 만들어 봅시다. 근데 포탈을 여러 개 만들면 어떻게 서로 간에 이동할 수 있게 되는 거지?
갈 곳을 정할 수가 있나?
그러려나? 나왔어. 뭐야 이게. <laughs> 가구가 점점 늘고 있잖아?
놓다 보니까.
에이, 뭐 무슨 마왕 서식지냐?
그런 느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캐왔어 이거.
<laughs> 다 캐왔는데?
복사버그 있는 거 아니야? 뭐 이상하네.
<laughs>
이렇게 많았었나?
와, 나 이거 씨앗 심기 귀찮아 죽겠네. 야, 너도 심어.
뭐 심어야 돼 어디에?
여기에 버섯, 여기에 돌당근, 여기에 팔힘의 풀이나 빵야파야를 심어야겠다, 내가.
자, 그러면 오모로스를 불러내기 위한 전문 루어를 만들기 위해선 보라색 미끼, 매콤한 미끼, 달콤한 미끼, 빛나는 미끼, 팔색석 주개, 고대 보석이 필요한데요.
진짜 낚시는 왜 그렇게 등급이 계속 높게 올릴 수 있는 걸까? 뭔가 나중에 엄청난 걸 낚을 수 있나? 텔레포트 만들어줄 수 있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100 구리 주개, 100 철 주개, 100 팔색석 주개, 200 산호널 반지, 20 기계 부품, 30 고대 보석이 필요합니다.
기계 부품 어디서 나지?
기계 부품 살 수 있을걸?
상인한테서? 아저씨 팔아요? 안 파는데 얘는? 옆에 있는 애가 파나?
그래?
어, 5개밖에 안 파네?
매콤달콤 매콤.
일단 사자. 갱신될 때마다 틈틈이 사야겠다.
자, 형, 오모로스를 불러낼 수 있는 전문 루어를 제작했어.
나이스. 야, fireball 지팡이는 진짜 잘 썼다. 얘는 예의를 다해서 분해!
진짜.
아, 인벤토리 정리 끝났다. 나 뭔가 할라 그랬던 것 같은데. 뭐 할라 그랬을까요, 제가? 아, 지팡이 강화. 오, 역시 재료가 싸네요. 헛?
아, 철로 만들어 올걸. 아,
이거 25칸 캐질 때 그 쾌감 쩔지 않습니까? 그 약간 퍽 하는 소리. 묵직합니다, 사운드가.
우리 보스전 한번 체험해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 근데 너도 무기가 있으면 좋을 텐데.
나 근데 뭐 팔색석 활 나쁘진 않아. 딜은 좋아.
텔레포트 만들어야지.
맞네.
우리 구리 원석도 캐야 될 것 같지? 그렇지?
구리. 아, 구리에다 투자하기 좀 싫긴 한데.
아니, 또 자잘하게 계속 들어가서. 아, 그리고 산호나무도 좀 빨리 진작에 캐놔야겠다. 구리죽에 다 썼다. 이제 원석 못 찾으면 나 집에 못 돌아옴. <laughs>
포털이 갈 수 있는 곳을 정할 수 있으면 그냥 집에 포탈 하나 놓고 엄청 먼 곳에 하나씩 두면 되겠네.
이제 선로 다 회수하고 원석 있는 곳에다가 둬야지, 하나씩.
그래, 우린 몸으로 직접 뛰어. 컨베이어 벨트 일일이 설치하는 것도 일이요.
위로 갈수록 구리 안 나오지 않냐고요? 아, 맞는데 구리 원석은 이 초록색 땅에 있었어.
A few inches later.
야, 저 애매한 빨간색이 구리 원석인 거 아니야?
구리.
아, 맞네! 아, 이거다. 아, 이거 대놓고 있었는데 이걸 난 계속 갈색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나이스.
근데 진짜 애매한 위치에 있다.
헉!
됐다! 가자! 집으로! 아, 진짜 힘들었다. 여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얘네 먹고 싸고 먹고 싸고 번식하고 먹고 싸고 이거밖에 안 했어? 그치, 그거밖에 안 하지. 아!
왜요?
진짜 극한으로 가볼까? 팔색석 많잖아, 그지? 맞네.
응.
야, 해, 그냥 해.
왜, 뭔데, 뭘 할 건데?
안 가르쳐주지.
뭔데? 아니, 뭔데? 나랑 <laughs> 의논하고 해.
<laughs> 채굴 한번 극한으로 올려보려고.
지팡이로
아, 몰라, 질러.
몇 개 드는데?
뭐야! 야, 이거 강화인데?
그래, 강화하는 거야, 업그레이드가.
계속 된다고. 중첩이 돼.
아, 그래?
어!
오.
한 번 더 한다?
얼마나 드는데, 자원이.
와! 계속 오른다!
그만해, 그만.
자원이!
도파민에 절여지지 마.
아, 팔색석 15개였다가 20개였다가 지금은 갈락사이트 주개가 <laughs> 23개 필요해. <laughs> 어우야, 채굴 피해 23%로 올랐어.
아,
대박.
템 레벨 몇인데, 그러면?
12. 이게 레벨에 따라서 소요되는 그게 다르네. 황옥반지는 레벨이 11이었으니까 아까랑 똑같이 팔색석 20개 들고요. 그런 거네요. 아이템 레벨에 따라서 재료가 고정이야. 동굴인 바지가 아까 채굴 피해 9%였잖아. 1% 오른다. 철주개 12개. 오, 너무 좋은데? 야, 도파민에 중독되겠어. <laughs> 도파민 쩐다, 이거. <laughs> 나 채굴 귀신 될 거임. 그러니까 저랩템도 계속 강화를 해서 레벨을 올리면 이제 쓸만하게 바뀌나 봐요. 그러면 주석? 그거 캐면 되겠다. 보스 언제 잡아요? 오늘 포탈문 5개 만들면 잡습니다.
5개?
장난이고요. 2개만 만들면 잡습니다. 야, 순두부다. 순두부 녹는다 이거.
형, 나 멋있는 거 찾았어.
어? 우와! 우와! 뭐야?
사냥창이야. 국가 권력급 창을 만들 수 있나? 업그레이드 계속해가지고.
할 수야 있지. 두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기계 부품이 무려 40개가 필요한데 지금 기계 부품 20개밖에 없네요. 기계 부품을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기계장치 어디서 얻어요, 여러분? 보스한테서 얻을 수 있다고? 무슨 보스?
그냥 뭐 아무나 소환해서 잡아야 되나?
한번 겁나 두드려 패자 그냥.
그냥 다 사버려 그냥?
거대 슬라임을?
모든 보스 다.
그건 좀.
우리 세잖아.
그리고 포식자 고름은 잡기가 어렵지 않을까?
고름은 좀 빡셀 것 같긴 한데, 근데 얘도 일정 이상 때리면 그 자리에 멈춰서 빙글빙글 도는 그런 기믹이라.
그건 맞지.
근데 고름 소환 진이 어딨지?
그러게? 어디서 소환하는 거지?
우리 잡은 곳에 있나?
몰라, 일단 거대 슬라임이나 조지러 가자. 동굴인 잡으면 나온다고요? 소환이요?
갑니다잉.
어. 컷. <laughs> 기계장치 몇 개 나와? 안 주잖아요!
안 나와.
죽여!
이거 full charging deal 얼마나 들어가? 이야,
끝! 기계장치 하나 주잖아!
나오네 하나.
누구 거에 붙여!
진짜 그냥 동굴인들 잡아서 파밍해야 되나봐.
뭐야, 쟤 이동속도 왜 이렇게 빨라? 광차도 안 타고 있는데. <laughs> 나 지금 광차 타고 가고 있는 줄 알았네.
우리 그냥 걸어갈까 형? 포탈을 입고 <laughs> 그냥 침대 설치하고 잡자. 에바야.
그래야 되나?
포탈은 내가 봤을 땐 진짜 멀리 보는 그건가 보다.
그러게. 노가다로 막 만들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야, 근데 이거 갱신이 생각보다 빨라.
무슨
기계 부품.
공격마다 11의 화상 피해를 공격 시 대상의 화상 효과를 즉시 소모해 총 화상 피해를 즉시 줄 확률 6%. 이게 무슨 말이야?
도대체 뭔 말이야? <laughs>
형, 근데 나 왕관 소환 우상 얻었어. 왕파람 슬라임 이거.
어? 그거나 소환하러 가자 그러면. 아! 아!
그냥 강아지가 개쌤. 우와!
나 어그로 끌게. 응? 어? 응, 응, 어, 잡았다. 뭐 나왔냐? 기계 부품 없구요. 에이씨, 이번에도 꽝이네.
기계 부품을 꾸준히 상인한테 사는 게 답이겠다.
일단 하나 만들었어. 미리 가서 설치만 해놓자.
오케이.
아, 몰랑! 여기에 설치해야지. 우와!
생각보다 징그럽게 생겼네.
그러게. 그래도 멋있는걸? 회수. 가자.
가보자고. 내가 여기까지 조갑이 주우러 나왔었어.
미쳤네.
형, 이거 깨지나 봐봐.
어, 깨져!
와우.
<laughs> 에바.
메트로폴리스 블록이래.
여기로 들어가도 되는 걸까? 좀 무서운데.
오씨. 도망가. 야야야야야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야, 근데 펫딜이 무슨 800이냐? 너 야수를 키웠구나.
기계부품이다.
어? 기계부품 주냐? 다 죽여야!
학자의 망토 얻었어.
에? 이거 뭐야?
와, 이거 2세트 미쳤는데? 이거 학자의 망토, 학자의 후드가 있는데 2세트 착용 시 보스에게 주는 피해 24%.
와우.
오! 튕겨냈어.
어, 내가 했어. 뭐야 저거?
오요요요요요.
어?
깜짝아. 어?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맞았네요. 언제 돌아가? 나 아이템 챙기고 보스 있는 곳 가서 포탈 설치해놓을게.
으!
왜 이래?
물 위를 기어다니는 길다란 애벌레를 만났어 방금. 형, 여기 얼음으로 된 벽이 있어. 여기로 갔더니 이상한 지렁이 나. 요 얼음벽.
오.
그리고 여기로 갔더니 이상한 지렁이가 나왔는데 지금 안 보이네? 여기로 가보자.
야, 여기 보인다. 태양석. 일단 지상이 있어야 우리가 내려서 캘 수 있는데.
저거.
아, 뭐야?
오, 예.
나이스.
어? 이 고기를 준다는 건 <laughs> 길들일 수 있나?
오, 맛있는 고기 주는데? <laughs> 이거 지금 곡괭이질, 어? 된다.
형 되네?
열심 모드. 이제 내려.
여기로 와봐봐 형. 아니, 내가 갔던 데가 완전 뭔가 중심부 같아서.
아!
오, <laughs> 태양석 맞나?
<laughs> 우와!
형, 요거를 켜보자.
와, 진짜 깜짝 놀랐어, 나! 어, 깜짝이야. 와!
오오오오. 와, 진짜 태양석이네.
팔색석 맞는 것 같은데? 아니, 태양석 맞는 것 같은데?
어어. 대박.
태양석 상자, 태양석 광석.
내가 아까 갔던 데가 요로 요래 쭉 들어왔었어.
오, 여기 태양석 있다.
보니까 저를
안녕히 계세요. 저 지금 피해가 없어요.
여기 템 버리면 가라앉나?
그렇겠지?
됐다 형. 집에 가자. 형 저 포탈 설치하고 와.
이런 미친 <laughs> 같이 가.
난 먼저 가서 저기 뭐야 저 좀 캐고 있을게.
아, 그럴래?
기계 부품 캐고 포탈을 만들고 있을게.
그래. 야, 저 태양석 캐는 곳은 이제 땅 캐는 것도 조심해야 되네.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근데 기계 부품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벌써 2개 얻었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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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와예 와예.
익룡 같은 게 바다에서 나왔어.
오.
뭘까요? 아무것도 아닌데?
오케이. 비상. 현재 팔색석 2개, 22개.
우와!
누가 장비 업그레이드를 무진장하는 바람에 없는 걸로 추정.
<laughs> 히히히히. 이거 뭐지? 이게 뭘까요?
헤헤이.
우와. 대양의 심장 목걸이?
좋아 보이는데 이름만 들어도.
체력이 재생될 때 추가로 21% 지속 치유. 이건 뭐 하는 데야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목걸이가 제 의미가 있는 건가? 팔색석 좀 캐갈게 그러면.
예.
와, 한 대네요? <laughs> 대박. 여기다가 설치를 놔. 이제 우리도 복귀하자. 나 왔어.
고생하셨어.
이제 팔색석을 위한 드릴을 또 만들어야겠지?
10개 만들 수 있어. 진홍 100개 있어서.
전문 루어는 뭐야?
그거 보스 부르는 거. 왜 보조 장비로 낚아야 되나?
그런가 봐. 아, 그러면은 낚싯대도 팔색석 낚싯대 만들어야 되나?
그러네. 이게 막 설치하는 게 아니네.
그러네, 팔색석 낚싯대가 필요하네.
A few inches later.
됐습니다. 준비 끝입니다. 이 포션이랑 예민 그거 좀 챙기고.
저도 완전 다 준비 끝났습니다. 가자! 아직 완벽히 충전되지 않았대. 설마 설치하고 20분을 기다려야 돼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처음 설치하고 가는 건 바로 가게 해줘야지.
아, 오바야!
이게 다 팔색석으로 누가 업그레이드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씨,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다시는 업그레이드 안 한다.
가서 타고 온다고 생각하자.
아, 좋다, 좋다.
가보자고.
야, 야, 야.
어?
야! 뭐야, 이거!
왜?
이게 뭘까요? 와, 개쩐다, 이거. 아, 이게 보스인가?
뭔데? 나도 보여줘, 나도 보여줘.
나 지금 따라가고 있어. 나 지금 따라가고 있어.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안 맞아.
얘가 보스지 않을까? 내가
왜 보스가 여기서 돌아다니고 있어? 안 기다리고?
아니 개멋있네. 나 저런 거 좋아해. 용 같은 거.
그러게, 멋지다. 아니, 이게 코어키퍼가 도트인데 물 그래픽이 되게 진심이라서 그래서 더 멋있게 보이는 것 같아.
쟤를 잡으라고요? 우리가요?
<laughs> 어? 야, 저긴 활성화 돼 있다. 설치한 지 좀 돼가지고.
어.
자, 아늑하게 횃불도 박아놓고.
자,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배를 계속 깔아놓고 싸워야 되나?
배를 탄 상태로 싸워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 <laughs> 땅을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근접 무기를
그러게. 땅을 다 깔고 싸울까? 땅을 다 없애고 싸울까? 네가 정해.
깔아봤자 얘가 막 다 부수고 다닐 것 같기도 하고.
내 생각도 그래.
자, 갑니다잉.
오십시오. 두근두근.